안녕하세요, 우엠디입니다. 바쁘다민턴이 시작이 되면서 어, 많은 분들께 다양한 제품들을 만들어 놓고 어, 또 여러분들께 방송으로 어, 설명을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배드민턴 어, 나의 애인 어, 첫 라켓이 뭐 어떤 걸로 선택을 해야 되는지를 한번 간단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뭐 얼마짜리 라켓이 좋으신 것 같습니까? 뭐 와이사의 이십만 원짜리 어, 이용대 선수가 쓰는 라켓, 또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을 오랫동안 후원했던 빅터의 어, 브레이브 소드 십이 번 라켓, 뭐 여러분들께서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뭐 플렉스 프로나 아펙스나 다양한 제품들, 어, 요즘은 예전보다 라켓의 브랜드보다도 어, 라켓의 퀄리티가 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고객들의 니즈, 고객들이 원하는 바가 상당히 크기 때문입니다. 뭐 여러분들 한번 보실까요? 어, 우엠디가 라켓을 제작할 때 어떤 것들을 생각하는지 한번 보세요. 어, 가장 주로 포인트를 맞추는 거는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 어, 라켓이 가장 필요한 사람, 그 다음에 라켓을 가장 많이 구매할 수 있는 구매 계층을 찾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많이 구매하고 그 다음에 급하게 필요한 사람들, 약간은 저렴하면서도요, 어, 초심자, 그러니까 배드민턴을 시작하는 분들, 지금은 또 대회나 이런 데서 라켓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또 선물도 많이 받으십니다. 어, 저희 제작자 입장에서는 그래도 일단은 육십 퍼센트 구매층이 있는, 어, 초심자급에 있는 라켓들을 먼저 만들게 되고요. 그래서 오늘, 어, 초심자들 가장 많이 팔리는 라켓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 일단 많이 팔린다는 약, 라켓은, 어, 가격대가 보통 한 구만 원에서 한 십이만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만약에 그 라켓이 상당히 좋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어, 가방 안에 라켓은 비슷한 라켓이 두 개가 있어야 될 겁니다. 저는 이 배드민턴 사업을, 어, 우리 고모 때문에 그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배드민턴을 좋아했던 고모가, 아, 예전에 배드민턴 한번 쳐보라고 그래서 이제, 어, 치게 됐는데, 그거보다도 더 빠르게 더 일찍 말씀드려야 될 게 뭐냐면, 아주 시골에서, 음, 외가에 가가지고 동생이랑 이제 배드민턴을 쳤어요. 근데 배드민턴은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여기 이렇게 줄을 매고 나면 줄 자체가 그냥 이렇게 줄이 끊어지게 되면 못 치잖아요. 예전에 뭐 그 S사 뭐 이런 라켓들 되게 많았죠. 라켓을 그냥 뭐 만들어 놓고 이제 사가지고 아침에 사는 겁니다. 그럼 그 문구사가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문을 열겠죠. 중간에 줄 끊어지면 그냥 삽니다. 어, 그리고 났는데 나중에 가서는 줄이 끊어지게 되면 저녁 때 줄 끊어지면 이제 그 배드민턴을 못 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동생이랑 너무 배드민턴을 더 치고 싶어가지고, 어, 테니스 라켓으로 가지고 이제 배드민턴을 치게 됐습니다. 어, 치다 보니까 되게 좋죠. 줄이 안 끊어지죠. 줄이 끊어질 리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제 손목은 아직까지도 손목이 아픈 그 이유가 어릴 때 그 테니스 라켓으로 라-, 그 배드민턴을 쳤던 게 상당히 좀, 어, 손목에 무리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 대신 그래도 그 당시에 배드민턴을 잘 칠 수 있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도 그 배드민턴 치면서 테니스 라켓으로 배드민턴 치면요, 어, 셔틀콕이 또 부서집니다. 어, 셔틀콕은 그 당시에, 어, 플라스틱으로 된 걸 했는데, 어, 지금은 소리의 스포츠 빵빵 쳐야 되기 때문에, 어, 거위털, 또 좋은 셔틀콕 이런 것들 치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처음 고모에게 받았던 그 라켓을 잊지 못하는데요. 티타늄 라켓으로 기억을 합니다. 어, 저는 티타늄이 제일 좋은 줄 알았는데 뭐 그렇게 좋다라고 볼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당시에 한 십 년 전, 십오 년 전 이런 배드민턴 라켓을 선물 받을 때쯤에는 한 팔십팔 그램 정도, 팔십육 그램 정도로 잘 썼죠. 근데 지금은 팔십육 그램, 팔십팔 그램 누구 선물 주게 되면 되게 욕먹습니다. 저는 지금 팔십육 그램, 팔십칠 그램을 쓰고 있긴 한데 그래도 라켓은 좀 가벼워야 되고요. 어, 요즘은 팔십삼 그램 정도에서 거의 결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쓰리유가 이제 팔십육에서 팔십팔 그램 정도의 무거운 라켓을 보시면 되고요. 한 팔십이 그램에서 한 팔십사 그램 정도대가 포유, 그러니까 숫자 사, 아, 유죠. 어, 엄청 어렵죠. 어. 그 다음에 이제 파이브유가 이제 가벼운 칠십 그램대 라켓으로 보시면 됩니다. 요즘은 뭐 식스유, 세븐유까지 이렇게 나오게 되죠. 어, 그런데 제가 초심자 여러분들께 일단 추천해 드리는 거는, 일단 여러분들께서 샵이나 이런 데 가셨을 때 가격대는 한 구만 원대 정도를 유지해라. 왜냐하면 가격이 너무 비싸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요. 그거보다 더 싸게 권하시는 그런 라켓들이 있을 겁니다. 그 라켓들은 중요한 건 이제 초심자 끝나고 나서 금방 또 중급자 되셔야 되잖아요. 근데 중급자까지 쓰실 수 있는 그 라켓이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께 구만 원짜리의 라켓을, 어, 추천을 해드리고요. 어, 뭐 그 십이만 원대, 십오만 원대 이런 것들을 먼저 시작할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라켓을 만져봤을 때 또 라켓에, 어, 나와 있는 그런 내용들을 보면, 어, 여기도 지금 보시면 그 파워의 강도가 이렇게 있을 겁니다. 어, 파워의 강도가 나타나 있는 부분을 보면 뭐 파워가 이제 십으로 가 있는 것들은 이제 약간 무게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샤프트가 딱딱합니다. 딱딱한 그런 라켓들은 어, 여러분들이 좀 구사하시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손에 팔에 힘이 많이 붙어있는 사람일수록 어, 스티프한 아주 딱딱한 라켓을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팔에 좀 힘이 약하거나 아니면 처음 배우시는 분들께는 어, flexible한 아주 말랑말랑한 라켓들이 어, 여러분들이 안 보시면 모르시겠지만 이렇게 라켓을 칠 때 딱 치면 이 라켓이 뒤로 이렇게 왔다가 딱 때려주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선수들이 치는 라켓은 아주 스티프한 라켓은 그 힘 그대로 그냥 갔다가 다시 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치는 그 flexible한 라켓을 이렇게 휘었다가 팍 나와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flexible한 라켓은 좀 어, 컨트롤하기가 쉽고요. 그 다음에 약한 그 힘이라도 그래도 조금 더 반발력이 더 높은 그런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그립은 그립 얘기를 또 따로 이제 영상으로 찍을 건데 어, 그립은 여러분들께서 보실 때 되도록이면 어, 처음에는 얇게, 그 다음에 조금 더 강력한 스매싱을 쓰시게 된다라고 하면 악력을 좋게 해서 조금 더 두껍게. 그래서 선수들은 타올 그립을 쓰는데요. 어, 여러분들 샵이나 이런 데 가셔가지고 보실 때 라켓에 대한 것들을 이렇게 그 감는 그립은 조금 더 얇은 그립들을 선호하시고, 물론 손이 크시거나 이러면 당연히 놀고 이러면 안 되니까 조금 더 두껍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즘은 요 샤프트가 조금 더 얇은 그런 소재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요것도 지금 되게 얇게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지금 어 이십오만 원에 판매하는 최고급 라켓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천할 수 있는, 여러분들 뭐 초심자들께 막 이렇게 추천하거나 이러진 않고요. 어, 상급자들, 어, 상급자분들이 어, 쓰시는 그런 어, 라켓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요 좀 샤프트가 조금 더 얇으면 일단은 어, 치는 스윙 스피드가 빠를 수 있기 때문에 요즘은 많이 어, 두꺼운 거보다는 얇은 놈으로 많이 선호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우엠디가 추천해드리는 어, 초심자용 라켓은 너무 비싼 게 아니어도 된다. 한 구만 원 정도에서 중급자로 어, 똑같은 한번 써보고 나서 괜찮으면 그 라켓을 같이 쓰면 된다. 줄 끊어지면 또 운동을 못 하시잖아요. 그래서 두 개 정도로 잘 진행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 라켓의 무게는 어, 팔십삼 그램 정도로 맞추시고요. 그 다음에 그 팔십삼 그램에서 그립은 어, 되도록이면 두껍지 않게 어, 감으시고요. 그 다음에 스트링 같은 경우에는 뭐 와이사의 팔십 모델, 어, 요넥스의 비지 팔십을 쓰시면 어, 상당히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너무 세게 매지 마시고요. 어, 이십육, 어, 세로 텐션 기준, 어, 이십육 레이블스로 한번, 어, 텐션 작업을 하셔가지고 써보시면, 어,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이 영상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어, 라켓 피팅, 그러니까 라켓이 좀 어떤 것들로 좀 추천해 줄 수 있느냐, 어, 그렇게 하시면 저희 우엠디가, 어, 추천해 드리는 라켓을 또 써보시면 아, 이거 괜찮구나 하는 그런 만족감이 느끼실 겁니다.